산 좋고 물 좋은 정선에서 아스파라거스 수확이 한창인 귀농 오 년차 부부.
이건 꺾고. 아, 이거 엄청 좋다. 우와, 이거 봐요, 뭐.
<laughs> 엄청 긴데?
아, 이건 조금 더 빨리 꺾었어야 됐는데.
근데 그런 거 꺾을 때 진짜 오지지 않아, 기분? 어?
아, 진짜 이거 오졌다, 오졌다.
<laughs>
애정이 넘치는 신혼부부이기도 합니다.
어찌냐, 이것 봐라, 오빠. 반 조금 왔는데 이만큼 꺾었다.
어,
오빠는 왜 농사 지으려고 마음 먹은 거야?
나?
어.
야, 여보 만나려고.
그지? <laughs> 학교 다닐 때 내가 좀 치명적이게 귀엽긴 했었지?
<laughs>
치명적이긴 했지? 그래서 농사 지으니까 행복해?
어, 여보랑 같이 지으니까 행복해.
나도 오빠랑 같이 있어서 좋아.
여보 행복하면 행복하다고 만세 한창 해줘. <laughs>
행복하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laughs> 됐지? 오빠도.
행복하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달콤한 신혼부부의 귀농일기 지금 시작합니다. 태백산맥 한가운데 천 미터가 넘는 산들이 겹겹이 둘러싸인 천혜 환경의 강원도 정선. 그 안에 젊은 농부의 꿈이 담긴 농장이 있습니다. 하얀 꽃눈이 소복히 내려앉은 사과나무밭. 귀농 오 년차 농부 윤정민 씨입니다.
많이 먹어라. 사과 다느라 고생이 많다. 이거 유박이라고 퇴비 종류예요. 얘네들이 지금 영양분이 한창 많이 필요한 시기거든요. 이제 꽃이 분화하고 이제 결실이 되고 할 때 양분이 많이 필요해. 이때 이제 양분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
장미과에 속하는 낙엽 과수인 사과는 사, 오월에 꽃을 피워 팔, 구월에 열매를 맺고 가을에 수확을 하는데요.
사과 꽃이 잘 펴야 열매도 잘 맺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조금 늦게 나갈 준비를 서두르는 아내 최보란 씨. 아침마다 머리 정리로 마음을 다집니다.
뭔가 어 뭐라 해야 되지? 스트레스도 풀리고 머리를 하면 그냥 하면은 재밌어요. 쾌감도 있고.
전남 구례가 고향인 보란 씨는 결혼을 하면서 남편 정민 씨의 고향인 정선에 정착했는데요. 시부모님의 농사를 이어받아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뭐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해서 덮어놓으려고.
아, 비 올 것 같아. 근데 날이 엄청 흐려 오늘. 도와줄 거 있으면 말해요.
네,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요?
엄마야.
아직 신혼인 부부는 뭐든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야.
<laughs> 그냥 크게 덮으면 되잖아.
그게 많이 해져가지고
<laughs> 여기가 더 이상 해를 보면 안 돼.
사과나무에 물을 줄 시간.
소리가 난다 난다.
사과 농장은 부부가 시작한 첫 농사라 애정이 각별합니다.
어? 오빠 저기 물 엄청 나와.
어,
꺼야 돼? 근데 이거 왜 열어? 엄마. 어?
응, 맞아 맞아.
이, 이렇게라고?
네.
어, 더 틀어지는 줄 알았어.
이제 끝에 가서 둘이 쭉 보면 돼.
두 줄씩?
네.
우와, 여기는 꽃 엄청 폈다. <laughs>
최근 날씨 때문에 냉해가 걱정이었는데 생각보다 피해가 크지 않아 다행입니다. 그런데 잡초가 문제네요.
오빠 얘네 키 큰 거 봐.
그지.
이거 <laughs> 승용예초기로 베질까?
좀 걸릴 것 같아 시간은 이번에. 아, 여기도 와가지고 <laughs> 유인 다 해줘야 돼.
농부란 같은 꿈을 가지고 함께 걸어가는 정민 씨와 보란 씨.
얘네들 뭐 사과 달고.
농사를 짓던 부모님을 보며 농부가 되고 싶었던 강원도 남자와 전라도 여자.
두 사람이 만난 곳은 바로 한국농수산대학교. 만난 지 십오 일 만에 결혼을 결정했다는데요. 그리고 다음에 결혼. 함께 대학을 졸업한 후 두 사람은 오 년 전 정선의 터를 잡고 아스파라거스와 사과 농사를 하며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하는 중입니다.
오픈!
사과 농장 관리가 끝나면 바로 옆에 위치한 아스파라거스 하우스로 향합니다.
이십오 도.
부모님이 노지에서 짓던 농사에 이 년 전 하우스를 지었는데요. 백합과의 온대성 채소인 아스파라거스는 아삭한 식감과 함께 전체 무게의 구십사 퍼센트가 수분이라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인기가 높습니다.
오늘도 꺾을 게 무지 많네? 바구니, 바구니. 파이팅!
화이팅!
<laughs> 오늘도 열심히 깎아봅시다.
어, 이거 실하네. 똑똑 소리 나는 게 좋은데?
그러게. 어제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많이 나온다.
어, 날씨가 얘네 생육에 확실히 좌우를 많이 하네.
응.
잘 자라니 수확하는 재미도 큽니다.
오빠 이것 봐. 엄청 팔뚝만해. 요만해.
우와!
내가 깎을게. 아쉽겠다, 오빠. 오, 엄청 커. 대박이야.
색깔 다른 거는 퍼플 아스파라거스라고 보라색 아스파라거스예요. 초록색보다 단맛이 좀 더 나요.
보라색 아스파라거스는 올해 부부가 시험 재배를 시작했는데요. 결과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고,
<laughs>
좋은 거였는데 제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비품이 돼버렸네요.
오빠 여기 냉해 입은 거. 하우스에 있는데도 냉해 피해를 입어서 이런 것들은 뽑아줘요.
십오 킬로그램 맞으시죠?
이십이 킬로그램인데?
어, 이십이 킬로그램요?
어.
아, 이십이 킬로그램. 제가
안 되면 십오 킬로그램만 보내주고 십 킬로그램는 나중에 보내줘도 돼요.
네네. 아, 네. 어, 전화 안 해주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이게 꼼꼼히 체크한다고 해도, 예.
그치, 쉽지 않아.
전화로 주문 받는 게.
그래도 여보였으니까 그만큼이지. 오빠였으면 그냥 아예 까자 먹었을걸.
주문과 고객 대응은 꼼꼼한 보란 씨의 몫입니다.
사장님, 저 무거워요.
그래요.
우와, 엄청 많다. 아.
음.
오빠 오후에 한 번 더 꺾을 거니까 미련 없이 와버려.
어.
또 꺾지 말고.
어.
어? <laughs> 어?
어.
올봄 추위가 계속되는 바람에 냉해 피해가 이어져 수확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부지런히 해야겠다. 속도가 너무 빠른데.
보란 씨가 적당한 크기로 자르면 포장은 정민 씨가 하는데요.
또 일 킬로그램만 딱 담아드리면 또 그렇잖아. 어.
넉넉하게 담아드려요.
그래서
벌써 보냈어야 하는데 기다리는 고객들 생각에 마음이
잘 부탁드려요.
음.
급해집니다.
어, 딱 맞아.
딱 맞아요?
어.
브랜드.
그치. 먹는 거에는 크게 전혀 상품하고 이상 없으니.
농부의 이름을 걸고 정성을 다해 키운 농산물. 그 마음이 고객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부부는 최선을 다하는데요.
여덟.
넉넉한 마음만큼 손도 큽니다.
기다리시기도 오래 기다리셨고, 그리고 저희는 십 킬로그램 이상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덤 조금씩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사이즈 적어놔야겠다.
현재 수확하는 농작물은 모두 직거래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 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열 개짜리인데
어!
오늘 열 개가 안 나오면 그럼 위에 거.
저 위에는 여보가 요리하는 게 쓰라고 막
최근까지도 서리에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있어 주문량이 많이 모자라지만 열심히 속도를 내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아, 맞네. 나는 거 다 먹는디. 꽃이 엄청 흐드러지게 펴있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어, 냄새!
음! 음!
<laughs> 냄새 박살. 다 왔다.
서둘러 도착한 곳은 택배 보내는 곳.
조심. 안녕하세요. 하나씩 들어주세요.
대량 농사로 직판장을 거치던 아버지와 달리 소규모 직거래 방식으로 전환하면서 부부는 자신들만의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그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부입니다. 그 시각
결국 이제 그럼 근데 요즘 뭐 내 농장으로 들어왔으니까 그냥 뭐 내일만 불편해서 할 뿐이지 뭐 다른 건 뭐 있겠어 뭐.
이 농장의 원래 주인인 아버지 윤중만 씨가 사과나무 밭 잡초 제거를 시작했습니다. 부부가 진작 했어야 하는 일인데요.
선생님 물 한 잔 드시고.
예, 근데 그 너네 이 나가기 달라 그러는데 무거워서.
말이 무겁다고요?
어.
안녕하세요.
그 거기 잘 나가가지고.
너 아침 먹었어?
네.
네, 아침 먹고 나왔어요.
이거 이거 뭐 물이나?
그냥 물. 커피 타드릴 걸 그랬나?
그것도 아침 먹고 왔어. 수정 다 했나?
어, 이쪽은 수정을 안 했어요. 꽃이 피고 나서 바로 수정이 돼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때를 놓치지 마세요.
네.
결국 이 농사는 시간하고 돈이
네.
비례. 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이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 자주 가서 나무하고 대응하는 사람, 자주 이 자기 농작물하고 가서 대, 얘기를 하는 사람이 진짜 농사꾼이야. 어, 어. 난 그래도 너네들 농사 짓는다 그럴 때 이런 생각했었어. 아이고, 요거 며느리 새끼하고 두 놈들, 어, 어린 놈들이 이거 옛날 내 생각하고 농사 열심히 지면은 아이고 요것도 불러다가 이제 올해 뭐 오늘 뭐 고, 고기 뭐 사주고 뭐 선물 주면 이런 생각만 하고 그러는데 와서 보면 선물 사준 가신 농장 행가 보면 야 이 꼬라지 이것들 좀 이거 어디다가 이 원사 폭격시켜야 되나 그런 생각만 한다니까. 해봐 해봐. 머리만 까맣게 이렇게 칠하지 말고. 사과나무가 뭘 칠하는지 머리도 저 사과나무 좀 이렇게 좀 칼라를 만들어 좀 그래라. 어? 그럼 사과나무 이뻐가지고 보란이 올 때마다 그냥 돈 주고 그러잖아. 해 가서 이래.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아빠 저 치고 오늘 저기 저 사복 갔다 와야 되네.
응.
응.
수고하세요, 아버지.
응, 응, 응. 화이팅!
수고하세요.
네, 아버지도 화이팅.
평생 농부로 살아온 아버지에겐 두 사람이 하는 농사가 흡족하진 않다는 걸 부부도 잘 압니다.
저희도 농대를 나왔다고는 하지만 참 과도 특용작물학과 나와서 과수랑 전혀 상관이 없는 과를 나왔고 그래서 모르는 거 투성인데 아버지가 곁에서 이렇게 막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도 많이 알려주시고 네. 아버지 아니었으면 못 지었겠죠. <laughs> 땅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그날 오후, 오후 수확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가 보시면 얘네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면서 양분을 소비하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기간을 정해놓고 주기적으로 쟤네들이 먹을 수 있는 양분을 좀 보충을 해줘야 돼요. 이거는 물에 잘 녹는 수용성 비료예요.
수분이 많은 아스파라거스 농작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물. 이틀에 한 번씩 주는 물에 유기농 수용성 비료를 섞어줍니다. 그렇게 영양분이 풍부한 물을 먹은 아스파라거스는 충분한 햇빛과 기온만 맞으면 여섯 시간 정도면 자랍니다. 그래서 오전, 오후 두 번의 수확이 가능한 거죠. 그날 오후 수확한 아스파라거스를 개별 포장해 차에 싣는데요.
이 고모가 내려드릴 거니까. 오케이.
저희가 지금 출발하려고 하거든요.
어, 나 요즘 집에 갈 거야.
여기서 가면 뭐 한 삼십 분, 사십 분?
어, 오케이, 알겠어.
네.
음.
가까운 곳은 부부가 직접 배달을 합니다. 삼십 분 거리의 강릉을 비롯해 인근 도시는 다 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늦었죠?
아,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주말에
그게.
네, 여기 아니에요, 저희.
직접 배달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맛있게 먹어.
대부분 이삼 년 이상 거래한 오랜 단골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렸지?
오래 기다렸지?
우리 바람에 날아가는 줄 알았어.
<laughs> 그랬어?
바람 엄청 불어 오늘.
저기 들렸다 오느라고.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주문하신 거
아, 예쁘다.
하나 어, 맛있게 먹고 또 놀러와 집에.
감사합니다.
젊은 고객이 많은 것도 특징인데요. 그래서 친구처럼 가깝게 지내기도 합니다. 고객을 만나는 건 부부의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아, 피곤하다.
늦게 왔다.
어, 너무 늦었다.
음, 오늘 진짜 탁 들어가서 파박 씻고 파박 자야 되겠다.
수건이 없는데 파바바박 어떻게 씻어?
아,
드디어 하루 일이 끝나고 정민 씨 부부가 도착한 곳은 오 분 거리의 부모님 집입니다.
저희 왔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빨리 밥 먹어, 빨리 밥 먹어.
네, 밥 먹을게요.
야, 머리를 그 씨를 뭐야 좀 뭐 까맣던데 빨갛던 자식이 뭐야?
<laughs>
머리 까맸다가 빨 노랬다가 파랬다가 그, 저기
에?
아, 이거 가져갈까?
저기에 완전히 그
무슨 색깔이가?
파란색으로 했는데 빨간 빨간색이 좋아요?
차라리 빨갛게 해라, 빨갛게. 뭐, 뭐,
어른들 만나면 보란 씨의 염색한 머리 색깔은 항상 큰 화제입니다.
네. 여기 이거 이거 안 돼요?
어, 그 쓰면 돼.
응. 이렇게. 엄마 혼자 준비하셔가지고 <laughs> 같이 해야 되는데.
닭 한 마리 갖다가 뜯어서. 어머, 미안. 다 말렸네. 흐트러진다, 흐트러진다.
오늘 특식은 삼 넣고 푹 고아 만든 삼계탕.
자, 보라리 이거 먹자.
네.
이거 뭐야, 저, 이, 저.
보란 씨 부모님이 구례에서 보내주신 닭으로 차린 진수성찬입니다.
음. 아유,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것 같은데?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너 오늘 뭔 일 했어?
오늘 아스파라거스 일하고,
아스파라거스 일할 게 뭐 있어?
네?
뭐 할 게?
수확하고
수확하고 포장하고 사과밭에 물 사과밭에 물 주고.
그 뭐 한 삼십 분이면 다 하지, 그거.
아빠들은 저렇게 얘기를 해. 아유, 뭐
어?
배, 배달 배달 갔다 왔어.
엄마가 말로만 하면 저절로 딱 되는 줄 알아.
배달 몇 개나? 아니, 내가 내가 뭐 안 해봤어. 다 해봤어야 그렇지.
아이고.
아, 배달, 응, 배달 열 개?
강릉에?
강릉이랑 동해랑 임계랑
야, 열 개 가지고 저, 그, 야, 씨. 다 돌 수 있나? 열 개 가지고 뭐 십오만 원인데 그거 가지고 강릉 동해로 돌아오면은 그 물론 고객차로선 되지만은.
생산비나 이런 걸 따지고 보면 타산이 안 맞는 건데 장기적으로 보면 비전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 어. 저 그런 비전이 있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음, 근데 그 이제 노동 생산성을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은 매년 이제 그렇게 막아요. 올해 하여간 노래들 좀 철저히 그 안 하면은.
어, 대구 얘기했거든. 며느리가 그 얘기가 어머니 대구에 이런 일이 많이 있어서
네. 열심히 할게요.
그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쪽에 갔다가 우리 집에 왔다가
말만 하지 말고.
<laughs> 올해는 행동으로도
말.
사람이랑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
이제 바다도 많고 이러니까
쓰잖아 근데.
네.
자기가 혼자 작업 쳤다는 거야.
그죠. 밥 먹을 땐 밥 잘 먹고 술 먹을 땐 술 잘 먹고.
네.
이 농사꾼들도 그런 그런 농사꾼 돼야지.
네.
농사 대선배 아버지 앞에서 주눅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죠. 오랜만에 늦은 시간까지 이어진 저녁 식사.
이제 올해 끝나면 이제 끝날 거 다 해야 되니까.
설거지 마무리 내가 할게.
네, 이것만 할게요, 그럼.
뭐 내가 보니까
그냥 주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서도
마무리라도 하려는 며느리 보란 씨.
내가 어제 우리도 그렇지만 그래서 지금도 딱 보더니까 바로 결심을 하더라고.
꼭 이거 가져가서 어른들이랑 같이 먹으라고 구례 부모님이 보내주셨거든요.
옛날에 그 저기 저 집에 갔더니까 그 저 대처형네 그 음달밭을 그게 내가 보통 천구백 평을 알고 이제 갔는데 감자를 깎아보니까 감자가 씨가 잘 붙었어.
네, 제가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대접을 받아가지고 또 아유,
그래가지고 이건 이천 평 되죠.
맛있게 먹었지만 약간 좀 가시방석이네요.
그러니까 뭐 이천삼백 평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 이제 난 천, 천, 이천 평 잡고
그 먼저 가보겠습니다.
음. 그래 그래 고생해서 내려가.
아버지 말씀처럼 그런 프로그램 한번 짜볼게요.
네.
그, 그거는 이제 경영을 하기 때문에 경영자면 그걸 짤 수도 있고 경영자는 못 짜.
네.
그게 경영자가 돼야 돼. 농사꾼 되면 그거 못 짠다고.
네.
그 머리 나쁘면 일만 한다니까.
죄송해요. 오늘 대접해야 된다 그랬는데.
말도 씨.
<laughs> 들어갈게요, 아버지.
<laughs> 다음에 머리를 하지 말고 저기 그 머리 색깔이 니는 니들 그때 니는 저, 저 신라 있는데 저 그따구로 해가지고 씨.
예쁘지 않아요? 그래도 아빠.
아 그래 빨갛게 그렇게 이쁘게 하려면. <laughs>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갈게요.
내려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어 어.
항상 밝고 애교 많은 보란 씨는 가족의 귀염둥이입니다.
네, 내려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네, 갈게.
시아버지의 애정어린 잔소리를 잘 들어주며 무뚝뚝한 시댁의 분위기를 바꾼 건 보란 씨 덕분입니다.
갈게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 날 아침, 조용하던 농장이 소란스러운데요. 남편이 예약한 제초기가 도착했습니다.
농기계 임대 사무실입니다. 네, 여기 기계가 왔거든요. 네네. 네.
사과나무 밭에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 빌린 것인데요. 요즘은 미리 예약만 하면 빌려서 사용할 수 있는 농기구가 많습니다.
풀 베는 기계예요.
사과나무 작업이 더 바빠질 텐데 더 이상 잡초 제거를 미뤄둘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어, 아버지 오시네. 안녕하세요.
저기 다 됐나?
어디요?
저기
아니요, 기계 이제 왔어요.
시간 맞춰 나타난 아버지 때문에 마음이 급해진 정민 씨. 그동안 아스파라거스 수확에 바빠 사과나무 농장 잡초엔 신경을 쓰질 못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야단 맞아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집으로 가던 중 아버지가 뭔가 본 것 같은데요.
저기 뭐야 종자가?
황금 체리랑 타이탄이요.
어. 또 다시 몰라.
저 이쪽 앞에.
이 쓸데없는 거, 저 이거 빨리 다 같이 해가지고 해야지. 그거만 하면 어떡하려 그래. 가도 좋은 것도 잡으면서.
사과나무도 있고 아스파라거스도 있어서 이거는 그냥 집에서 따먹을 용도로 산 건데.
다 먹으니까 앞에 밭을 내요. 저, 저, 문주록 더블 놔두고 풀밭에 만들어 놓고 그들이 하는 게, 이것만 갖다가 하는 게 꼬라지가 안 되잖아.
여, 여기도 바로 집 앞이잖아요.
꽃눈도 빨리 좀, 좀 더 지금 따야지 지금. 저희 밭에 지금 전부 다 사람들이 다니면서 지금 야들 올해 또 그러려고 그러나 지금 얘기들이 많아요. 농산물로 상품을 만들어야지.
농사에 대한 생각이 너무 다른 아버지와 아들 부부. 과연 정민 씨와 보란 씨는 자신들의 농사 철학을 아버지에게 이해시킬 수 있을까요?
좀 많이 올라가야 되겠는데.
응, 이거
나무 심을 때 기억나?
할 일을 제때 하지 않는다며 떨어진 농사 대선배인 아버지의 불호령.
나무 심을 때?
견, 아!
<laughs>
마음을 다잡고 일을 시작해보지만 실수만 연발하고
어머.
너무 빡신 건 안 해도 돼, 여보.
어, 그러니까.
좀 더 잘하면 그때 유인해도 돼.
나 일 안 할래. <laughs> 나 일 안 해.
결국 신혼부부의 귀농일기는 달콤 살벌해지고 마는 걸까요?
사장님, 저 일 못해요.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